무늬만 크리스찬. 우리 주변에 보면은 크리스찬이다, 믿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그 자동차 뒤에 보면 이렇게 물고기 모양 같은 거 붙이고 다니죠. 그 물고기 모양도 여러 가지인데 그 안에 이제 Jesus라고 써져 있는 경우도 있고, 원래 이제 오리지널은 그 안에 히브리어가 이제 쓰여 있는 게 정상입니다. 헬라어죠, 헬라어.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 그 말이 이제 약자로 해서 그 물고기 안에 쓰여져 있어야 되는데 그냥 물고기만 있는 경우도 있고 크라이스트라고 써져 있는 경우, 뭐 Jesus, 뭐 여러 가지가 많은데 하여튼 짝퉁이죠, 일종의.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제 짝퉁 크리스찬이 누구냐, 무늬만 크리스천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하는 거죠. 우리 주변에 이제 크리스천이라고는 얘기하는데 성경에 비춰봤을 때 인간의 판단은 아니고 성경상으로 비춰봤을 때 이 진정한 크리스천이라고 할 수 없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이 무늬만 크리스천이고 짝퉁 크리스천이냐 하는 것을 이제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서 여러분과 함께 대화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따르되 믿지 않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 여기에 대한 그 샘플이 있는데요. 가룟 유다라는 사람이 있어요. 성경에 보면 가룟 유다라는 사람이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배신한 사람이다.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예수님이 로마 군인에게 잡혀갔다. 이런 정도만 알고 있는 사람도 많은데 사실은 그 이전에 이 가룟 유다라는 사람이 굉장히 그 실력이 뛰어나고 전문가이고 그 예수님의 그 회계를 담당한 사람이죠. 일종의 재정 담당. 그러니까 교회에서 보면은 이제 재정 담당이라 그러면 굉장히 신뢰도가 높고 안정성이 있는 사람이 재정을 담당하게 되는데, 오늘 가룟 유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복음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제자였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제자이면서 동시에 재정 담당 제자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핵심 요원 중에 한 사람이죠, 사실은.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그 사역을 하기 위해서 약간의 재정이 필요했는데, 왜 그러냐면 여러 사람들이 무리가 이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자야 되고 먹어야 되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사람들이 모였을 때 예수님 드시라고 뭐 떡도 가져오고 음료수도 가져오고, 뭐 요즘도 그렇잖아요. 사람들 모이다 보면. 그래서 사람이 모이다 보면 이제 재정이 필요하게 되는데, 그래서 가룟 유다라는 사람이 그 예수님의 굉장한 신임을 받고 전문가였죠. 뭐 돈은 뭐 아무나 하는 게 아니고, 사도 베드로 같은 경우가 돈 관리를 했다 그러면 아마 신통치 않았을 거예요. 그런 만큼 이 가룟 유다라는 사람이 굉장히 전문적인 지식이 있었던 사람인데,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 들었던 사람이고 복음에 대해서 아주 잘 알았던 사람인데, 그런데 문제가 뭐냐? 예수님이 하나님의 독생자이며 예수님이 구세주다, 나를 구원해 줄 수 있는 구원자다, 이 사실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참 큰일입니다. 정말 예수님을 따르되 믿지 않는 사람들. 그러니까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하시면 자기에게 뭔가 이렇게 한 자리 돌아오지 않을까, 자기에게 어떤 이득이 되지 않을까, 여기에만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에도 보면은 우리 주변에, 교회 주변에 자칭 크리스찬이라고 하고 또 직분을 맡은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직분을 맡았다고 해도 이 가룟 유다와 같이 교회의 중요한 중직 직분을 맡아서 헌신하지만 이 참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무늬만 크리스찬, 짝퉁 크리스찬들인데, 그들이 유익이 될 때는 하나님, 주님 하면서 섬기지만 그렇지 않으면 돌아선다는 거죠. 마태복음 16장 16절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이런 신앙 고백을 하면서 예수님을 따르고 또 주님만을 의지하고 믿는 그런 크리스찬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무늬만 크리스천 두 번째, 말씀을 믿되 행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행하지 않는 사람. 말씀을 믿되 행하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주여 믿습니다. 뭐 기도에도 참여하고 부흥회도 나오고 헌신, 교회 나와서 헌신 봉사하고 주 예수를 믿습니다. 하지만 이 생활에 열매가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실천을 못해. 실천을 못하는 사람들인데, 요한 1서, 2서, 3서가 있는데 요한 1서 2장 4절로 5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사람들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가 있어요. 제가 성경 말씀 한번 찾아서 직접 읽어보겠습니다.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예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사람, 거짓말하는 사람이다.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한 사람이다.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그러니까 제가 예수님 압니다. 교회에 다닙니다. 교회 다닌 지 오래됐습니다. 모태신앙입니다. 뭐 여러 가지 교회에서 직분을 맡았습니다. 교회 장로입니다. 여러 가지 얘기를 하지만 그 진정으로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사람, 뭐 주님의 계명이라는 게 복잡하게 여러 가지를 말할 수도 있지만은 간단 명료한 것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인데, 주님의 그 사랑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거짓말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않는 사람이다.
자, 믿음이 있어도 말씀대로 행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재미있는 얘기 같은데 성경에 그 내용이 사실 나옵니다. case method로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의 앞에 나와서 돈 많은 부자 영생의 길을 묻게 됩니다. 요즘에도 이제 뭐 오래된 얘기지만 강남 같은 데 가면은 또 이런 대도시 같은 데 부촌에 가게 되면은 아주 고급 외제차나 스포츠 같은 거 차 몰고 다니면서 굉음을 내면서 이렇게 달리는 그 청년들 있잖아요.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영생의 길을 묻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게 마태복음 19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19장 21절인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예수님도 굉장히 그 혁명적인 말씀만 골라서 하세요. <laughs> 이 부자 청년이 이제 돈이 많은데 그 돈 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내가 그 하늘의 보물을 받게 되고 내 제자가 되리라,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 청년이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이 말씀을 들은 부자 청년은 근심하며 돌아갔다. 쉽지 않겠죠. 그 자기 그 돈이 생명인데 그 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가 없겠죠. 자기가 먹기에도 부족할 텐데. 그러니까 이 청년은 영생의 소망보다 세상에 대한 미련이 더 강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사실 뭐 이 청년뿐만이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렇죠. 예, 주여 예수님, 주님 믿습니다. 이런 말만 할 뿐이지 사실은 어떤 영원한 생명에 대한 그런 갈구라든가 영원한 영생에 대한 그 희망, 소망보다는 이 세상에서 지금 사는 게 더 애착이 가는 거죠. 언제 죽을지도 모르면서. 이런 사람은 가시떨기에 뿌려진 씨앗처럼 말씀은 들으나 세상의 미련과 물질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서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거예요. 교회 다닌 지가 오래됐고 말씀을 접하기도 하고 뭐 심지어 신학생이다. 이래도 어떤 그 세상적인 미련이라든가 세상에 대한 관심이라든가 물질에 대한 유혹 때문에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미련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진정한 크리스천이라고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무늬만 크리스천, 짝퉁 크리스천이다. 그래서 야고보서 2장 17절에 보면, 야고보서, 신약성경 야고보서 2장 17절에 보면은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아주 뭐 명쾌하게 결론이 나 있네요.
이 무늬만 크리스천들 세 번째는 분주히 행하되 성령님이 거하시지 않는 자들이다. 헌신 봉사하고 뭐 여러 가지 외형적으로는 금식기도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 그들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지 않고 그들 안에 성령이 안 계시고 성령의 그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사람을 뜻하는 거겠죠. 이 세상에는 육의 일과 영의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인생을 살다 보면 이제 사회생활하고 인간관계 맺고 그런 육신적인 일을 하지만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거죠. 영적인 세계가 있다. 그걸 이제 로마서 8장 5절에 보면 신약성경 로마서 8장 5절로 6절에 보면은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굉장히 그 기독교 교리의 핵심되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 로마서 8장 5절 6절 꼭 찾아서 이렇게 밑줄을 그어놓으세요. 그러니까 영적인 사람은 영을 따라야 되는데 성령에 의지하고 성령 충만해야 되는데 성령을 거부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은 그 육에 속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다라는 거예요. 죽을 날만 기다리는 거야. 영의 생각은 영생을 소망하고 성령을 갈망하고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항상 생명 가운데서 평안을 누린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일은 열심을 다해도 육신의 일이 돼버린다. 오히려 남을 넘어뜨리고 시험에 들게 하는 걸림돌이 된다 하는 거예요. 걸림돌이 된다. 그러면 열심과 수고가 육을 쫓는 일이 되지 않고 주의 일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How? 대답은 그리스도 앞에 모든 육신의 소욕을 버리라. 육신의 소욕을 버려라. 아무리 분주히 행한다고 해도 육의 생각으로 사로잡혀 있다고 그러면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주의 일을 행할 수 없다는 거예요. 주의 일을 행할 수 없다. 오직 주님의 뜻을 따르겠다는 그런 굳은 결심을 가진 사람에게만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고 그리스도의 영광으로 인도해 주신다. 이게 참 소중하고 아주 귀한 말씀이네요. 나 오직 주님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주님만을 따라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결심하고 실천하는 사람에게만, 그 사람에게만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은밀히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세미한 음성으로 알려주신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광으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죠. 교회 다닌다고 다 구원받은 사람도 아니고 교회에서 중직을 맡았다고 해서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교회에 나와서 열심히 봉사하고 말씀을 많이 듣는다고 해서 크리스찬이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주님을 따르되 믿음이 있어야 되고 믿음, 말씀을 믿되 행함이 있어야 되고 행함, 부지런히 행하되 성령님께서 함께 해야 진정한 true Christian, 진정한 크리스찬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들 정말 무늬만 크리스천입니까? 진정한 성령 충만한 크리스천입니까? 자, 오늘 무늬만 크리스찬 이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들 참 귀한 믿음의 소유자들이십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세상이 주는 기쁨을 버려야 돼. 하늘의 영광을 위해서 믿음을 지키는 참된 크리스찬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